12월 7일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로나 치료제 테마주인 종근당바이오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근당 바이오는 나파모스타트의 코로나 치료제 임상 기대감으로 신고가를 계속 높이면서 추세를 밀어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나파모스타트는 원래 혈액응고제와 급성 췌장염 치료제로 시판이 되었던 것인데, 종근당에서 처음으로 코로나 치료제 임상을 진행하게 되면서 실용 신안권 획득까지 기대감을 키우고 있고, 또한 임상 결과에 따라 긴급사용 승인 신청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단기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금일 장대 양봉이 마감되었습니다. 보시면 전고점을 돌파하고 안착을 하기 위해서 최근 윗꼬리 캔들을 여러 번 발생을 시켰고, 지난주 목요일과 금요일 종가가 전고점 라인 위에서 안착을 하게 되면서 금일 시가 갭을 띄운 대량의 거래량으로 종가가 고점 라인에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상한가 마감은 되지 않았지만 윗꼬리가 짧은 고점 라인에서 종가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직 추세는 조금 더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고점 돌파 라인을 비슷하게 만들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라인에서 상승 추세를 만든 종목이 최근에 한 종목 있습니다. 자, 그 종목은 바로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 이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차트를 이렇게 잘라서 비교를 해보면 종근당 바이오와 현재 굉장히 비슷한 차트의 흐름을 과거에 만들었던 라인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전고 라인을 돌파하는 과정의 모습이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대량의 거래를 동반하고 전고 라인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고점 라인에서 종가로 유지를 하면서 마감이 된 흐름이 나왔고, 추후에 위아래 꼬리가 달린 단봉들로 추세를 이렇게 계속 이끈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후에 5일선과의 이격이 이렇게 벌어진 상태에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다시 한번 만들었고, 신고가에서 추세가 너무 커지고 5일선과의 이격이 너무 크게 발생된 이러한 라인에서 상승의 부담감이 조금 발생했고, 보시면 상승 탄력이 살짝 죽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조금 종근당 바이오의 앞으로의 추세 모습과 비슷할 것이라고 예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 종근당 바이오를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 금일 캔들의 중단값인 82,000원 정도만 아니면 내일 이렇게 따라 올라온 5일선만 이탈하지 않는 선 안에서 조금 흔들더라도 추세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위쪽으로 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 이러한 흔드는 파동 안에서 단봉들로 종가상 고점을 지속적으로 높여 간다면 셀트리온 제약에서 볼 수 있듯이 이와 같은 고점을 높인 라인에서 다시 한번 장대양봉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장대양봉이 다시 한번 5일선 이격이 높은 자리에서 나와줄 때 종근당 바이오도 한번 고점 라인에서 이와 같은 고점이 쭉 이 위에서 나와준다면 익절을 한번 하고, 5일선과의 이격이 굉장히 크게 발생되기 때문에 셀트리온 제약에서 금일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이렇게 5일선을 다시 눌러주고 지지하는 라인에서 재공략을 하는 방법으로 대응을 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종근당 바이오로 돌아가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 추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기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공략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한데, 만약에라도 지금 내일 당장 추격 매수를 해서라도 신고가 라인에서 공략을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2,000원 라인, 이 82,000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 흔들어 줄 때 장중에 아랫꼬리를 공략하거나 아니면은 종가상 조금 82,000원에 가까운 날이 만약이라도 발생이 된다면 그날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따라 올라온 5일선을 기점으로 조금 흔들어주는 라인이 발생을 한다면 그때 공략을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이렇게 5일선이 살짝 따라 올라와 주더라도 지금 금일 종가를 기준으로 살펴보더라도 5일선과의 이격이 굉장히 크게 발생되어 있기 때문에 금일 종가로 추격을 하더라도 만에 하나라도 주가가 이렇게 빠지게 되면 손실 금액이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들을 다 견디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조금 흔들어 주면서 이 5일선이나 금일 캔들의 중단값을 지지하는 선에서 최대한 가깝게 손절 라인이나 어느 정도 보유선을 잡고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가급적이면 신고가 라인에서 공략을 하실 때는 조금 하락폭에 대한 부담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한 번의 비중을 다 들어가시기보다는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아랫꼬리나 음봉 캔들에 여러 번 나눠서 분할 매수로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이 종목이 신고가 라인에서 당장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흔들어서 이렇게 내렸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전고 라인을 이곳에서 여러 번 돌파하기 위해서 시도를 많이 했고 이제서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장대 양봉을 이렇게 만들고 고점을 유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 관점에서는 조금 더 상승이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만약에 추세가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높이는 흐름이 나올 때는 아까 제가 셀트리온 제약과 비교해서 말씀드렸듯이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붙어주면서 몸통의 캔들이 길어지는 날 익절 대응을 하거나 비중을 조금 줄이고 5일선과의 이격을 줄여주는 날 장중에 공략을 하거나 아니면 종가상 5일선을 지지하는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분할 매수로 다시 한번 접근하는 형태로 여러 번 대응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종근당바이오 국내 코로나 치료제 테마로서 여러 가지 기대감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셀트리온 그룹주도 마찬가지로 지금 코로나 치료제 테마의 기대감을 지속적으로 살려줄 수 있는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종근당 바이오도 충분히 그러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현재 위치에 있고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종근당 바이오가 공시를 확인해 보시면 투자주의 공시가 떴습니다. 근데 최근에 트렌드상 살펴보면 이러한 신고가 라인에서 투자 경고나 위험까지도 크게 추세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일은 별로 없었습니다. 특별하게 악재로 받아들이지 않는 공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 현재 이렇게 고점 라인에서 추세를 마감한 강력한 흐름을 기준으로 이 추세를 계속 살려서 움직일지에 대한 여부만 잘 관찰을 하면서 추세를 고점을 높여가는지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공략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종근당 바이오를 대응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종근당 바이오 차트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